왜? 아, 엄마가 담임한테 수행평가 주제 알려달라 그랬나 봐.
대박. 니네 엄마 너 진짜 대학 보내고 싶은가 보다.
아, 뭐 다들 가니까 뭐 딱히 하고 싶은 것도 없고.
근데 담임도 진짜 장난 아니다. 앞에서 열라 순진한 척하면서 니네 엄마한테 돈 받았나?
그러게. 아, 나도 차라리 엄마 같은 거 없었으면 좋았을 텐데.
존나 커, 존나 커. 아, 내가 안 어, 왔어요. 야, 어, 야.